안녕하세요. 오늘은 용대운 작가님의 검왕이라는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무협소설들을 제 기준대로 분류해보자면 요즘 나오는 신무협들과 2000년 아래 작품들인 구무협, 중국 김용의 영웅문, 대만 고룡의 절대쌍교 등 고전무협이 있습니다. 용대운 작가는 1986년 출간된 낙성무제 작품부터 2000년 굴림천하까지 구무협을 썼는데 요즘 나오는 신무협과 비교해보시면 재밌습니다. 오늘 리뷰할 검왕은 1991년 세로로 읽는 방식으로 출간된 작품으로 저는 10대 후반에 대여점에서 빌려보던 추억의 소설입니다. 총 4권 완결인 소설이고 소개할 줄거리는 반권 정도의 분량입니다. 춘 3월 따스한 봄날의 장안은 사람들로 북적이며 활기로 가득합니다. 도시의 동문대로에서 풍운보의 보주에게 고용되어 화일로를 찾는 임무를 맡은 두 장안 전노대와 문노삼은 화일로를 찾기 위해 이동합니다. 풍운보의 보주 하조천은 화일로를 미끼로 이용해 그의 스승 남궁봉을 함정에 끌어들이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화씨세가의 망나니 가주 화일로가 만화루에 있다는 소문을 따라 이동한 전노대와 문노삼은 주루에서 술을 마시며 노래를 부르는 화일로와 마주칩니다. 전노대와 문노삼은 화일로에게 접근해 그의 하인을 자처하며 풍운보에서 열리는 비무대회 소식을 전합니다. 비무대회에서 승리하면 풍운보주의 절세미녀 딸과 결혼하고 풍운보의 대업을 계승할 기회가 주어진다는 이야기에 흥미를 느낀 화일로는 함께 낙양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장안에서 낙양으로 향하던 화일로와 두 하인 전노대와 문노삼은 여정 내내 고생하며 화일로의 사치스러운 행동에 시달립니다. 화일로는 자신의 돈 한 푼 없이 두 하인의 돈으로 호화로운 생활을 이어갔고 두 사람은 참아가며 낙양까지 동행했습니다. 여행 도중 화일로는 전노대와 문노삼에게 성 외곽의 술집에서 강도질을 하라고 명령합니다. 두 사람은 은자를 모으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따르는 척하지만 문노삼은 몰래 자신의 아내에게 도움을 받아 은자를 구해옵니다. 이후 화일로는 계속해서 그들의 돈을 탕진하며 고생을 시킵니다. 낙양에 도착한 세 사람은 풍운보에서 열리는 비무대회의 소문을 확인하고 객잔에 머물며 휴식을 취합니다. 하지만 전노대와 문노삼은 더 이상 화일로를 믿지 못해 각각 화일로를 떠날 계획을 세웁니다. 결국 전노대와 문노삼은 화일로에게 속아 화일로는 사라지고 남은 것은 벽에 붙은 쪽지 한 장뿐이었습니다. 쪽지에는 화일로가 그들로부터 받은 대접에 감사를 표하며 떠났다는 내용만 남아있었습니다. 전노대와 문노삼은 허탈감과 분노에 휩싸이고 자신들이 속았음을 깨닫고 후회하게 됩니다. 낙양의 풍운보에서는 보주 하조천이 자신의 딸 하옥령의 혼사와 풍운보의 계승자를 결정하기 위해 비무대회를 엽니다. 풍운보의 대문은 성대한 장관을 이루며 수많은 강호 인사들이 모여듭니다. 대회가 시작되자 첫 도전자로 실려공 포화가 등장하지만 독비응 희궁에게 패배하고 쓸쓸히 물러납니다. 이어 등장한 사망유자 고등은 희궁을 단숨에 쓰러뜨리며 강력한 무공을 과시하지만 잔인한 방식으로 상대를 죽여 주변의 비난을 받습니다. 풍운보주 하조천은 살생을 삼가라는 경고를 하지만 고등은 이를 무시하며 자신의 승리를 만끽합니다. 이때 우아하고 당당한 청년 유생이 비무대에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생사판 여절심으로 무림에서 악명 높은 일대 살성입니다.
여절심의 등장에 고등은 속으로 크게 당황하며 두려움에 빠집니다. 비무초친 대회가 긴장감 속에 계속되며 생사판 여절심과 사망유자 고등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고등은 강력한 팔권참으로 여절심에게 도전하지만 여절심은 고등의 머리를 일격에 파괴하며 잔인하게 승리합니다. 여절심의 잔혹한 수법에 관중들은 경악하며 분위기가 더욱 무거워집니다. 여절심이 무대를 지배하며 자만에 빠져있을 때 한 괴상하게 생긴 절름발이 사나이가 등장합니다. 군웅들의 비웃음 속에서 비무대에 오른 그는 파면비차 우풍광이라 자신을 소개하며 강력한 내공과 무공을 선보입니다. 그는 단옥수와 대음력, 대유장을 사용해 단단한 차돌과 대리석을 부수고 목판에 절묘한 손자국을 남기며 압도적인 실력을 증명합니다. 여절심은 처음에는 그를 조롱하며 대결을 회피하려 하지만 우풍광의 무공을 보고 크게 당황합니다. 결국 여절심은 우풍광의 압도적인 실력 앞에 패배를 인정하고 무대를 떠납니다. 우풍광의 정체가 생명무상 정구살의 제자임이 밝혀지며 그의 명성과 실력은 관중들을 더욱 놀라게 합니다. 비무초친 대회는 생명무상의 제자인 우풍광의 압도적인 실력과 생명무상 정구살의 이름이 주는 두려움으로 인해 도전자가 없는 상황에 이릅니다. 풍운보의 보조 하조천은 이대로 우풍광이 우승하게 될까 초조해하며 상황을 지켜봅니다. 그러나 우풍광의 도발이 절정에 달할 즈음 뜻밖에도 노인으로 변장했던 화일로가 정체를 드러내고 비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군웅들은 화일로의 등장에 환호하며 그가 우풍광에게 도전하는 장면을 지켜봅니다. 화일로는 여유로운 태도로 우풍광을 조롱하며 그를 도발하고 두 사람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우풍광은 강력한 단옥수와 대유장을 사용하며 모든 힘을 쏟아붓지만 화일로의 절묘한 신법과 천전수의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화일로는 천전수로 우풍광을 압도하며 그의 모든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결국 우풍광을 비무대 끝까지 몰아넣습니다. 승리가 선언되자 풍운보의 하인들과 군웅들은 환호하고 보조하조천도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러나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한 우풍광은 마지막 발악을 하며 혼란을 야기합니다. 그는 징을 울리려는 사람을 방해하며 대회의 끝을 거부하려 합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는 내용에서는 화일로만 나왔고 육청운과 화일로의 사부인 남궁봉은 뒤에 나옵니다. 줄거리를 만들면서 다시 읽어보니 이 시대의 무협소설들 특징이 생각이 나네요. 비무초친 내용은 구무협에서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되는데 악당이 필수로 등장하고 주인공에게 깨지고 나서 인정 못하고 재대결을 벌이는 내용은 꽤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지금 읽어도 비무대회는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